안녕하세요. 꼬마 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스타벅스 건물주 연예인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요. 그동안 스타벅스는 건물주들이 가장 선호하는 임차인으로 꼽혀왔습니다. 보통 5년 이상 장기 계약해 공실 걱정이 없는 데다 브랜드 충성도가 높아 매장을 찾는 고객이 끊이지 않아 건물 전체가 살아나는 효과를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상가 투자자들 역시 스타벅스 매장을 끼고 있는 건물은 보증 수표로 보일 만큼 스타벅스 효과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스타벅스 효과만 믿고 건물 투자에 뛰어들면 위험한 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임대차 계약을 할 때 건물주에게 월세 산정 방식으로 두 가지를 제시하는데, 스타벅스의 브랜드 파워가 전보다 훨씬 강력해진 지금은 두 선택지 모두 건물주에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건물주는 스타벅스와 최초 임대차 계약할 때 해당 매장의 월 매출액 일부를 월세로 받거나 고정월세를 받는 방식 중 한 개만 고를 수 있습니다. 계약 후 임대료 산정 방식 변경은 불가능합니다. 스타벅스에 따르면 국내에선 두 가지 방식을 선택하는 비율은 반반 정도입니다. 우선 임대료로 월 매출액의 일부분을 받기로 결정한 수수료 매장을 살펴봅시다. 보통 유명 상권에 있는 빌딩을 소유한 건물주들이 이 방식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들어선 스타벅스 매장은 잘 될 수밖에 없다고 믿고 매출이 감소한 달에는 그만큼 월세 수익이 줄어드는 리스크를 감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스타벅스 매장이 너무 많아져 희소성이 사라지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커피 전문점이 가맹점을 낼 경우 출점, 거리 제한을 적용하고 있는데 전매장을 직영으로 운영하는 스타벅스는 이 규제를 적용받지 않습니다. 실제로 스타벅스는 공격적인 출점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국내 스타벅스 매장은 1250여 개로 세계 5위에 달합니다. 1999년 7월 이화여대 앞에 1호점을 개점한 이래 스타벅스는 점포 수를 꾸준히 늘려왔습니다. 스타벅스에 따르면 2008년 270개였던 매장이 2018년 말에는 1250개로 늘었습니다. 10년 만에 4.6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스타벅스의 공격적인 출점 전략으로 일부 블록에선 건물 하나 건너 매장이 줄지어 있을 정도로 몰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하철 2호선 을지로 입구역 주변에 스타벅스 매장만 6개인데 매장 간격이 걸어서 30초에서 1분 1만큼 빽빽합니다. 지하철 2호선 역삼역 인근에도 매장 6개가 몰려 있습니다. 유명 브랜드라도 매장 간 거리가 지나치게 가깝고 매장 수가 많으면 매장당 매출은 감소하기 마련입니다.
이 경우 매장별 매출은 전보다 감소해 해당 건물주의 임대 수익은 줄지만 모든 매장의 매출액 합계는 증가해 스타벅스 본사만 이득을 보게 됩니다. 재계약 시점이 다가오면 스타벅스 측은 매출 감소를 근거로 수수료율을 낮추자고 제안합니다. 그렇다면 고정 월세를 내기로 계약한 경우는 어떨까요? 보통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거나 대출을 많이 끼고 빌딩을 매입해 매달 이자를 상환해야 하는 건물주들이 고정 임대료 방식을 택합니다. 이런 건물주들 역시 재계약 시점에 스타벅스의 임대료 인하 압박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월세 협상 과정에서 폐점하더라도 근처에 다른 매장이 많으니 괜찮다거나 인근 건물로 옮길 수도 있다는 말을 듣기도 합니다. 보통 스타벅스 매장은 접근성이 좋은 상가 1층에 입점합니다. 1층뿐 아니라 2에서 3층을 함께 쓰거나 아예 통으로 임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핵심 세입자 자리를 차지한 스타벅스는 5에서 10년 후 건물 가치가 상승했는데도 건물주에게 임대료를 동결하거나 내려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갑세입자가 됩니다. 건물주 입장에서는 당장 월세 수입이 줄어도 공실 발생을 피하기 위해 스타벅스 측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전히 스타벅스는 우량 임차인이어서 매장이 입점하는 것만으로도 상권 신뢰도가 높아져 건물 가치가 상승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스타벅스 효과가 과거보다 줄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빌딩 투자 수익을 높이기 위해선 건물주도 브랜드를 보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고객 충성도에 비해 브랜드 가치가 아직 낮은 알짜 점포나 전도 유망한 신생 브랜드를 가려내는 선구안을 가져야 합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